네이버에서 AP투자연구소를 검색하시고 홈페이지로 들어오세요. 김용재 소장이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추천 종목과 시황 분석을 진행하며 장 마감 후 결산 내역도 투명하게 공개하고 있습니다. 주식이 어렵고 종목 찾기가 힘든 분들을 위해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AP투자연구소 김재혁 전문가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어, 대창입니다. 코드 번호가 공일이팔공공이 되겠고요. 어, 금일 현재 시간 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사일 어, 목, 어, 금요일 오후 한 시 사십칠 분을 지나가고 있는 어, 시점이 되겠습니다. 이 대창은요, 제가 어, 어제 이어가지고 오늘도 방송을 하게 되었습니다. 기업의 내용이 크게 바뀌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중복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이 종목 영상은 대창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점도 알려드리니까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이 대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창은요, 황동분, 어, 생산 기업이 되겠고요. 국내 점유율 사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황동분은 구리와 아연의 합금으로 구리의 함유량은 약 육십 퍼센트 내외로 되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는, 어, 황동분의 특징이 되겠는데요. 절삭성, 가공성, 주조성 등 기계적 성질이 양호하고 내부식성, 내수성이 뛰어나 각종 산업용 기계 제작에 다양하게 활용이 되고 있다. 외관이 미려하여 각종 예술품, 공예품 제작과 장식용품 제작에 이용이 되고 있다. 전기전도성, 열전도성이 양호하고 강도가 크다. 특히 무연황동의 경우, 어, 살균 등 향균 효과가 높아 의료기구 및 오폐수 정화장치 등의 필수적인 환경 친화적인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요, 그렇기 때문에 요 황동분의 특징으로 봤을 때, 어, 다양한 특징들이 있구나라는 게 눈에, 어, 들어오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는 뭐냐면 황동분의, 어, 종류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하면, 어, 황동분의 종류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황동분의 종류는 크게 여섯 가지가 있더라. 첫 번째, 어, 캐삭 황동분, 그 다음에 당조 황동분, 그 다음에 보통 황동분, 이형 황동분, 그리고 고강도 황동, 무연 황동, 요렇게 해가지고, 어, 여섯 가지가 있구나라는 게, 어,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어, 우선은 여기 보시면은, 어, 캐삭 황동분부터 보신다라고 하면은요, 어, 자동차 및 기계부품, 전자부품, 볼트, 너트, 기어, 스핀들, 밸브 등에 사용이 되고 있고요. 당좌황동분은 각종 밸브 및 기계부품, 어, 수중 금구료에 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보통 황동분은 전기, 전자부품, 자동차 및 어, 기계부품에 사용이 되고 있고요. 이형 황동분은 기계부품, 각종 액세서리, 건축자재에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고강도 황동은 선박용 프로펠러 축, 펌프축, 자동차 부품 등에 사용이 되고 있고요. 무연황동은 의료기구 및 오폐수 정화장치 등에 사용이 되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여기서 보시면 자동차, 기계부품, 전자부품, 볼트, 어, 기계부품, 기계부품, 전자부품, 자동차, 어, 기계부품, 자동차, 건축자재 이렇게 되어 있네요. 즉 황동분의 쓰임새가 굉장히 크다. 이 중에서도 우리가 주목을 해서 봐야 될 부분은 역시나 자동차, 그리고 기계, 그리고 전자부품 요 세 가지가 좋아야 된다 한다. 어, 이게 뭔 소리냐. 어, 즉 경기가 활성화가 돼야 되고 경기가 좋아야지만이 대창의 주가가 추가적으로 상승이 가능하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하면 대창의 주가가 현재 이천사백팔십오 원이다, 구십 원이다 라고 하면은요, 저는 보유 의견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에 이 대창이 왠지 주가가 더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많이 올라왔으니까 어, 떨어지겠지가 아니라 더 갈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왜냐하면 코로나십구에 대한 영향력이 줄어들면 줄어들수록 이 대창에서 사용하고 만들고 있는 황동분의 생산량은 더 늘어날 것이고 거기에 따른 수요가 늘어날 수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 매출액이 어, 삼천구십이억 원, 영업이익이 백팔십팔억 원, 당기순이익이 백칠억 원이 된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은요, 부채 비율이, 어, 부채 비율이 있는데요. 어, 백구십오 퍼센트, 어, 부채가 조금 많습니다. 당좌 비율 오십오 퍼센트인데 좀 부족해요. 조금 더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유보율은 이백칠십사 퍼센트, 아, 이백칠십일 퍼센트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어, 비피에스가 이천육백 원인데 지금 비피에스 일 배 수준이 안 되다 보니까 이 종목은 비싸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더 갖고 가셔도 됩니다. 실적이 굉장히 잘 나왔다. 일 분기에 백팔십팔억 원이나 나왔다. 그렇다고 하면 현재 주가는 말도 안 되게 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적어도 이거 아무리 못 가도 삼천 원은 넘어가야 되지 않나, 개인적으로 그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그래도 이 종목이 천팔백 원짜리에서 많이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조정을 받고 다시, 어, 갈 준비를 하는 것이 아닐까, 어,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어, 이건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이 의견이고요. 주가라고 하는 것은 제 생각과 제 분석 영상과 다르게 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은 본인한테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 번 더 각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방송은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해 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 그리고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는요, 이번에 에이피 트레이더 에이치티에스 업데이트 기념으로 인해 가지고 어, 선착순 백 명에게 삼십 일 이용권을 드리고 있습니다. 요 에이치티에스는요, 다른 거보다 어, 일반 주문으로 하시면 그냥 일반 에이치티에스랑 차이가 없고요. 전략 매매를 사용하시게 되면 굉장히 편하다라고 하는, 어, 장점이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어, 특히나 이 직장인 분들, 어, 바쁘신 분들, 이런 분들, 매일매일 호가창을 볼 수 없이, 없으실 분들한테 굉장히 효과적이다라고 저는 봅니다. 어, 전략을 실행을 하면은, 어, 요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매수 상한은 최대 얼마까지 사겠느냐, 어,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 보시면 매수 전략을, 어, 일 퍼센트마다 사겠다. 어, 일 배수는 똑같이 사는 거고요. 이 배수, 어, 두 배로 사겠다. 세 배수, 어, 사 배로 사겠다. 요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어, 요거는 또 목표가, 어, 목표가가 되겠고요. 여기 상세 설정도 또 가능하기 때문에 요런 설정이 좀 어려워 보일 수는 있겠지만, 어, 저희 영업부한테 전화 거셔가지고 물어보시면, 고객센터에 전화 거셔서 물어보시면 알려드린다. 그렇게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어쨌든 요 전략매매 이용해 한번 해보시는 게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나는, 어, 매일 호가창을 못 봐요. 그리고 나는, 어, 마인드 컨트롤이 잘 안 돼서 살 때 한 번에 다 사야 됩니다. 이러신 분들한테는 요 에이피, 어, 트레이더 에이치티에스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계속해서 요거를, 어, 요거를 한번 이용해 보시는 게 어떨까 그런 의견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착순 백 명한테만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밑에 보이시는 공일공 육팔삼사 육공일오로, 어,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와 구독 해주신다라고 하면 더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고맙습니다.